라스트 게임.
삼 위 골드부산 최충식. 자, 기념 촬영하겠습니다.
선수입니다. 베테랑 선수입니다.
사 점. 원, 원.
마이너스 팔십오 킬로그램 시상식 준비하겠습니다. 일 위 팀 알파 김지석, 이 위 강릉시 이예랑,
사 대 일.
삼 위 팀 건국 김진혁,
스탠드.
김진혁 선수. 이 위 팀 건국 김진혁 선수. 일 위 팀 건국 김진혁, 이 위 팀 알파 김지석, 이 위 강릉시 이예랑.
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랜만에 나오시니
삼 위 팀 건국 김진혁. 자, 기념 촬영해주세요. 마이너스 구십 킬로그램 시상식 진행하겠습니다. 일 위 팀인천 최경훈, 이 위 골드송파 김만열, 삼 위 강릉시 장종원, 삼 위 팀월크 배성망.
영석아, 하나 더 있어.
팀 인천 최경훈 선수. 골드, 골드소파 김만열 선수. 이 위 팀 인천 최경훈. 이 위 골드소파 김만열. 삼 위 강릉시 장종원. 삼 위 팀워크 배성광.
레드가
자, 기념 촬영해주세요.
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플러스 백 킬로그램 시상식 진행하겠습니다. 일 위 골드소파 김우영, 이 위 골드테름 강형구, 삼 위 에스비 멀티짐 이상혁, 삼 위 팀 에이스 박현민 선수 올라와 주세요. 네, 일 위 골드소파 김우영, 이 위 강현구.
잠깐 오 초간 쉬겠습니다.
삼 위 에스비 월드짐 이상엽.
황석주 선수는 바로 다음 게임 있겠습니다.
삼 위 팀 에이스 박현주.
팀 인천 블라디미르,
자, 기념 촬영 멋지게 해주세요.
부천시 황석주 번행게임 시작.
수고하세요.
오케이. 오늘, 오늘 생게임을 꼭 하고 싶었답니다.
삼십 초 보내야 삼십 초.